자, 어, 다음 등식을 에이엑스는 n꼴 로그 칠에, 그치? 얘 보자. A는 뭐니? 음, 얘는 밑이지? 얘는 지수, 얘는 진수. 자, 로그에서, 로그에서, 음, A의 B 이렇게 돼 있으면은 에이엑스, 잠깐만요. 선생님이 이걸 바꿀게요. 요 위에 에이엑스 이걸 바꾼다면, 얘를 로그로 바꾼다면 로그 밑은 A고, 그치? 진수는 N이고, 얘가 어떻게 돼? X가 되겠지. 이해되지? 그래서 일 번 로그 삼의 팔십일은 사. 얘를 바꾸면 밑은 삼이고 지수는 사고 진수는 팔십일이고 삼의 사는 팔십일 맞지? 자, 이 번 로그 루트 이의 사는 바꿔야지, 그치? 누가 주인공이야? 어, 이거 는 있어야지. 는 얼마? 사래. 자, 누가 주인공이요? 그치, 지수가 주인공이지. 사. 루트 이에 사는 진수 사가 되는 거겠지. 삼 번 로그 삼분의 일에 이십칠분의 일 진수고 지수는 삼이래. 얘를 바꾸면 삼분의 일에 밑이지. 삼은 삼승은 이십칠분의 일이다. 이렇게. 맞지? 사 번. 사 번 로그 오의 일은 영이래. 자, 바꾸면 <clears throat> 밑은 얼마? 오. 지수는 영은 진수는 일. 이렇게 되겠죠.